오늘은 와인 용어에 대해서 설명드려 볼게요. 일단 와인을 드시게 되면은 평소에 잘 쓰지 않는 언어를 듣거나 쓰게 되는데요. 그 중에 가장 기본적인 용어 세 가지 오늘 영상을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 소개할 세 가지 단어는 바디감, 드라이하다, 탄닌이라는 표현인데요. 먼저 와인에서 바디감은 무엇인지 설명드려 볼게요. 와인이 갖고 있는 액체 중량감을 보통 바디감이라고 하거든요. 어, light body는 물과 같이 좀 가벼운 느낌, medium body는 오렌지 주스 정도의 액체 중량감, 그리고 full body는 우유처럼 입안에 꽉 차는 느낌을 주는 그런 와인을 full body 와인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나파밸리의 까베르네 소비뇽으로 만든 와인은 대체적으로 full body 와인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레드 와인이라고 하더라도 프랑스 부르고뉴의 피노누아로 만든 와인은 medium body 수준에서 만들어질 확률이 높아요. 이는 포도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특성 때문에 그런데요. 반대로 말하면 와인을 마실 때 품종을 모르더라도 마시면서 액체의 중량감을 갖고 포도 품종을 추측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와인의 바디감은 정말 많이 쓰여요. 그리고 화이트 와인 드실 때 보통은 화이트 와인을 light body나 medium body라고 생각하시거나 그런 와인을 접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재밌게도 화이트 와인도 full body를 보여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와인을 드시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용어이기도 한 게 바로 바디감이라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와인이 드라이하다라는 뜻은 와인이 갖고 있는 액체의 중량감이 아니라 와인의 당도를 표현하거든요. 와인이 기본적으로 포도로 만들다 보니까 단맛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 포도의 당이 효모를 만나서 알코올로 바뀐 게 와인이기 때문에 와인을 만들면 보통 당도가 조절이 돼요. 도수가 높은 경우, 포도가 기본적으로 당이 높았을 경우에 도수가 높은 와인이 나오거든요. 그런 경우 굉장히 드라이한 와인이 나옵니다. 즉 포도가 갖고 있는 과실은 없는데 일단 알코올만 도수가 십사에서 십오 도까지 올라가고, 그렇게 되면 그 와인을 마시면서 아, 이 와인은 참 드라이하다, 당도가 전혀 느껴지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을 조금 남기는 경우가 있어요. 포도를 통해서 와인을 만들 때 양조자가 의도적으로 뒤에 포도가 갖고 있는 과실미를 남기면서 당을 남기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어, 약간 sweet하다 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반대로 완전히 sweet한 목적으로, 즉 당도만을 위해서 만든 와인도 있어요. 대표적으로 프랑스 보르도의 소테른 지역에서 나오는 귀부 와인인데요. 이런 경우는 당도 자체가 높기 때문에 sweet한 와인을 넘어서 아예 당도가 높은 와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표현 자체는 와인이 갖고 있는 당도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가끔 와인의 full body와 혼용해서 혹은 조금 헷갈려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다르다는 거를 이번에 기억하시면 앞으로도 굉장히 도움 되실 겁니다. 탄닌이라는 표현을 정말 많이 듣는데요. 이게 기본적으로 성분은 폴리페놀 성분이라고 하는데 그 맛의 출처가 포도의 껍질, 그 다음에 포도송이의 줄기 등에서 오는 떫은 맛이에요. 여러분들이 감이나 녹차를 마셨을 때 느끼는 입안의 떨떠름한 맛, 그리고 잇몸이 마르는 듯한 그런 느낌 자체가 탄닌인데요. 이 탄닌은 일반적으로는 레드 와인에서만 사용합니다. 즉 화이트 와인을 마시고 탄닌이 느껴진다 라는 거는 사실 잘못된 표현에 가깝습니다. 그런 말은 잘 쓰지 않고요. 제가 다른 소믈리에 분 영상을 보더라도 화이트 와인에서 탄닌을 언급하는 거는 잘못된 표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레드 와인이 갖고 있는 특징이면서 또한 어떤 레드 와인은 탄닌이 엄청 강해서 딱 마시면 떫은 맛이 가득한 경우가 있고, 어떤 레드 와인은 탄닌이 아주 약해서 부드러운 경우가 있는데요. 이는 포도 품종의 차이이기도 하지만 강한 탄닌의 레드 와인이 오랫동안 숙성돼서 그 탄닌 자체가 부드러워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와인이 어떤 상태인지 추측할 때 마셔보면서 탄닌이 높은 포도 품종이 부드러워지면 이 와인은 숙성됐다라고 추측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탄닌은 레드 와인을 마실 때 꼭 사용하는 표현이니까 여러분들이 기억하셨다가 아, 이런 말을 쓸 때는 이런 느낌으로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이 세 가지의 표현을 익히면 좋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와인을 어딘가 사실 때 나의 취향을 판매자에게 전달할 때 좋아요. 내가 full body 와인을 먹어보고 마음에 들면, 아, 저는 full body 와인이 좋고요, 드라이한 스타일을 좋아하고요, 탄닌은 조금 덜 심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면 그 안에서 몇 가지 제안을 드리긴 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취향을 표현할 때 쓰는 언어이기 때문에 익혀두시면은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와인 생활에 도움되기 때문에 와린이 분들은 이 세 가지는 꼭 익혀두시면 좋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편에도 다양한 와인 표현 가지고 올 테니 계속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